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2장 14절로 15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아멘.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이 주제를 가지고 새벽에 4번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될까요? 오늘 이 시대처럼 정말 시대가 혼동되고 혼탁하고 그리고 중심이 잡기 어려운 시대, 우리는 어떻게 무엇을 붙잡고 나아가야 될까요? 때때로 우리가 살아갈 때 내게 힘이 없을 때, 소망이 사라졌을 때, 그리고 정말 어떻게 살아가야 되지 하고 염려, 근심, 걱정이 누를 때 우리는 어디로 가서 무엇을 붙잡고 나가야 될까요? 인생길 걸어가면서 힘들고 지치고 피곤할 때 우리가 찾아가야 할 곳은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에 와서 힘을 얻고 다시 새롭게 출발하는 것도, 세상으로 나가는 것도 십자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승리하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승리하게 하는 십자가의 능력. 어느 시골에 아주머니 한 분이 계셨습니다. 결혼 전 처녀 때까지 교회를 다녔으나 불신자의 가정으로 시집온 후에 교회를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따금 마음이 무척이나 괴로웠지요. 그래서 교회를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도 다니지를 못했습니다. 어느 평일날 초등학교 아들과 함께 시골에 있는 교회를 나갔습니다. 너무나 오랜만에 교회를 나온지라 예배당 의자에 앉아서 용서를 비는, 그동안에 교회에 나오지 못한 회개 기도를 머리 숙여 드리고 있는데 옆에 있는 아들이 이 엄마의 옆구리를 쿡쿡 찌르면서 엄마, 엄마, 왜 저기 봐, 무지무지하게 큰 더하기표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다가 고개를 들어 아들이 가리키는 것을 바라보았습니다. 맨 앞에 보니까 아들이 하는 말이 더하기표가 엄청 크지? 정말 크지? 그리고 보니까 그렇구나. 무심코 넘어갔던 십자가. 아들의 말에 코찬등이 시큰하면서 그래 맞아, 정말 큰 더하기표구나.
그래, 죽을 목숨에 생명을 더해준 정말 큰 더하기 표지. 맞아, 맞아. 근데 왜 그 전에 몰랐을까? 그러면서 이 엄마는 눈물을 흘리면서 아들과 함께 기도를 계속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지금 엄청난 더하기 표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자, 십자가는 더하기 표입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 영원히 사는 것을 주는 더하기 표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기독교의 핵심이고, 십자가만이 옛 세상에서 새로운 세상으로 원수되었던 하나님과 관계에서 화평의 관계로, 또 마귀의 자녀 되었던 위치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바꿔버리는 역사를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위대한 변화의 능력, 내 인생길 걸어가면서 내가 진노의 죄를 심판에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곳에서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그 십자가를 붙잡고 영원한 천국까지 들어갈 때, 여러분, 이거는 엄청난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복음을 알 때 우리가 진정 복음의 핵심을 알게 되고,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인에게 절실하게 필요하는 게 십자가의 도구, 십자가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능력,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첫째로 십자가의 의미를 알아봅니다. 원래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십자가는 노예를 처형하는 형틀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가장 극악한 범죄자나 정치적인 선동자를 십자가에 못을 박은 거죠. 근데 그때 로마 시대의 사형법 중에 아주 심한 사형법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래도 제일 나은 거는 뭐냐면 연자맷돌, 돌을 묶어가지고 바다에다 빠뜨려 버립니다. 그러면 바닷속에 수장을 시켜버린 거죠. 근데 그보다 더 힘든 거는 산 사람을 시체와 함께 묶어버립니다. 그러면 나중에 하루 이틀 사흘에서 살이 같이 썩게 돼서 죽게 되죠. 근데 그보다 더 큰 고통이 뭐냐면 십자가 형틀인데, 이 십자가에 붙잡아 놓고 이렇게 손과 발에 못을 박아버리면 피가 빠져나가면서 그 다음에 이 혀가 말아서 들어가면서 파상풍, 극심한 고통을, 그래서 보통 3번에서 5번 정도는 기절을 해버리면서 결국 죽어가는 게 십자가의 형벌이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런 그간 그때 당시 사람들이 발견한 가장 고통을 주는 힘든 사형법, 그 십자가의 형벌. 그런데 그 십자가의 형벌에 우리 주님께서 달려 죽으셨고, 이것을 통하여 우리가 말할 수 없는 은혜와 영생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는 무엇으로 알아보고 무엇로 깨달아야 되느냐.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끔찍한 십자가가 우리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결코 그냥 넘어갈 수가 없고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벌하십니다. 자기 아들을 죽이시는 극단적인 사건을 통해서라도 죄의 심판은 반드시 내린다는 하나님의 공의를 말씀하지요. 또 십자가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납니다. 죄값으로 영원한 형벌을 받아야 될 우리를 구원시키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보내주셔 십자가에 죽게 하심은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우리 다 알죠? 같이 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헬라어 번역에는요, 세상이라는 건 세 가지를 말해요. 어떻게 말하냐? 우주, 이 우주, 해와 달, 별 모든 것도 세상이라고 번역하고요. 또 그 다음에 사람을 세상이라고 번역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할 때 정확한 번역은 하나님이 사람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렇게 번역해야 옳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자연만물, 산이나 바다나 들이나 이런 자연 세상을 요즘처럼 현대 문명을 사랑하사 그게 아니고, 세상이란 거는 사람을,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사 예수님을 주셨으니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또 십자가는 우리의 자유를 의미합니다. 사람이 영이 살아야 온전하게 사는 사람이요, 또 육으로 살았다나 죽은 목숨이기에 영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세상의 모든 사람은 죄로 말미암아 영이 사슬에 묶여 있습니다. 근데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제 예수님의 그 죄사함을 통하여 영원히 자유함을 얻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어서, 그 다음에 십자가는 하나님과 화목을 얘기를 합니다. 원래 죄 지은 사람은 하나님과 원수되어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는데, 예수 믿고 십자가의 은혜를 죄사함을 통하여 받은 사람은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죠. 성경에는 십자가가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했다고 성경은 말씀하지요. 그러므로 십자가는 이렇게 크게 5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둘째로 십자가의 중심, 십자가의 능력은 무엇일까요? 십자가는 어떤 능력이 있을까요? 십자가는 죄에 대한 승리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6장 1절로 2절 다 같이 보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은 무엇을 통해서 십자가가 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는 죄인을 위한 십자가고, 아담으로 물려받은 그 옛사람은 완전히 부패되어 버렸는데 그 죄가 준 독소를 완전히 없애버리고 새롭게 생명을 받는 게 십자가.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는 죄에 대한 승리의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십자가는 세상에 대한 승리의 능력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는 우리에게 세상에 대해서 십자가로 승리했다고 말씀하지요. 갈라디아서 6장 14절 같이 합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래서 십자가가 세상에 대해서 이기게 한다. 그러므로 여러분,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자유하게 해서 세상을 향하여 이미 십자가를 통하여 죽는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그러므로 여러분, 예수님과 연합하여 세상을 승리하게 하는 능력, 십자가의 능력, 그러므로 그 능력이 오늘 새벽에 오신 여러분 한 분 한 분 모두에게 여러분의 영혼 속에, 여러분의 영혼의 심장 속에, 여러분의 영혼의 혈관 속에 가득 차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오늘 내일 모레 다음 주 화요일 날 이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뭐냐면, 신앙이 얕은 사람은 간증을 좋아해요.
그러니까 간증을 드리면서 그렇구나. 근데 신앙이 좀 깊어가면 엑기스를 좋아합니다. 본질을. 그게 뭐냐면 신앙의 핵심이 뭘까? 말씀, 기도, 성령, 보혈. 맞다. 신앙의 핵심이다. 근데 말씀, 기도, 성령, 보혈, 우리가 이걸 붙잡고 세상을 이기고 나가는데 세상에 가장 귀한 게, 그거를 연결해 주면서 가장 귀한 게 뭘까? 십자가다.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믿고 따르는 종교로 말하면 기독교입니다. 사실 기독교는 종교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생명을 주고 살리는 그 차원이지 세계 4대 종교, 4대 성인 이거 카테고리로 묶은 종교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사실 우리가 믿는 십자가의 능력과 우리 예수님은 종교를 초월한 생명을 주는 거기 때문에 종교라고도 표현을 어찌할 수 없이 하지만은 종교 이상입니다. 근데 한번 생각해 봐요. 기독교의 핵심이 가장 중요한 게, 제일 먼저 성경의 주제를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 보면 예수님이 오셨다, 그 다음에 십자가에 죽으셨다, 부활하셨다, 다시 오신다, 이렇게 크게 말씀도 드릴 수 있지만 여러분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크게 말하면 창조, 그 다음에 타락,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심, 예수님 십자가, 그 다음에 죄사함, 회복, 다시 영원한 나라. 그러니까 한번 보세요. 창조, 타락, 예수님 오심, 그 다음에 죄사함, 그 다음에 회복, 그 다음에 영원한 나라. 이 6가지 주제가 크게 있다면 가운데 핵심이 뭘까요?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한번 큰 틀에 성경을 66권을 아주 그냥 정확하게 말하면 창조, 타락, 예수님 오심, 그 다음에 십자가, 죄사함, 그리고 회복, 그리고 영원한 나라. 중심에 뭐가 있냐면 십자가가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 십자가가 내가 벗어나거나 십자가 내가 떠나거나 그러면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고 산 게 산 게 아니고 이건 죽은 사람들의 행진일 수 있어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갈라디아서를 십자가의 서신이라고 별명이 붙어 있는데 사도 바울은 조금 전에 우리가 읽었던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 십자가가 우리에게 못 박혔다. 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자가는 죄에 대한 승리와 그 다음에 세상에 대한 승리의 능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십자가는 육신에 대한 승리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을 몸을 입고 살아가지요. 이 몸을 입고 살아가면서 영이 마음을, 마음이 육신을 어떻게 우리가 다스리고 살아갈 수 있을까요? 우리 갈라디아서 5장 24절 같이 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어디에 못 박았느니라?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러니까 우리에게 늘 날마다 죄의 본성이 있어가지고 솟구쳐 올라오는 그 정욕, 그 다음에 탐심을 육체와 함께 어디에 못 박았느냐? 십자가에 못 박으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죄에 대해서 죽고 그 다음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 같이 봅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십자가에 못 박고 그 다음에 성령님을 따라서 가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이 지배할 때 육신의 정욕은 사라집니다. 이것은 뭐냐면 십자가를 근거를 하지요. 갈라디아서 5장 25절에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로마서 8장 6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그러므로 십자가를 통하여서 성령이 우리 안에 육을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우리가 알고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길 성령님의 도움 받아야 이게 가능합니다. 그렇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는 사단에 대한 승리의 능력이 있습니다. 사단에 대해서 완전히 사단을 제압하고 승리를 하는 것. 그러니까 이 십자가 놀랍죠. 왜냐하면 세상을 승리하는 능력, 죄를 승리하는 능력, 내 몸 정과 욕심을 승리하는 능력, 그 다음에 이 모든 걸 주면서 멸망케 하려고 하는 사단을 승리하는 능력을 누가 주느냐? 십자가. 자, 오늘 본문 골로새서 2장 14절 15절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같이 따라서 합니다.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그러므로 여러분, 십자가를 붙잡을 수밖에 없고 십자가를 안고 갈 수밖에 없고, 내가 좀 힘이 없을 때, 내가 어려울 때, 지치고 피곤할 때, 배신당했을 때, 그 다음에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정말 어떻게 살아갈고 염려, 근심, 걱정으로 낙심으로 누를 때 여러분 십자가로 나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나와서 십자가로 몸에 영혼육에 다시 한번 힘을 얻고 갈보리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출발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거는 십자가의 기초 위에 이런 네 가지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가는 것. 이제 내일 또 모레도 계속 십자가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자, 오늘 마지막 세 번째로 그렇다면 이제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를 해야 됩니다. 자, 십자가의 능력으로 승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십자가로 나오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십시오. 여기 큰 더하기표가 있잖아요. 여러분이 초등학교 다니면서 이렇게 큰 더하기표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기독교는 보면은 십자가가 상징입니다. 그러니까 비행기를 타고 이렇게 예전에는 김포에서 떴을 때 이렇게 딱 떠서 보면은 밤에 비행기를 타서 보면은 뜨자마자 보면은 빨간 십자가 여기저기 많이 보여요. 그리고 외국에서 또 인천공항에서 떴다가 외국 갔다가 특히 미국에서 있다가 이렇게 또 오면은 또 이렇게 인천 지나서 이렇게 딱 보면 십자가가 많이 보여요. 그걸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 십자가에 나온 것 어떻습니까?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죠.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우리는 이 찬양하잖아요. 찬송가 151장 어떤 찬송입니까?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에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마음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로 나오면 거기에 우리 주님 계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의 어깨에 손 얹어주시고 손을 잡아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십자가로 나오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나? 그 다음에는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됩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같이 봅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기독교에 두 가지 기둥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기를 부인하고 하나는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겁니다. 이게 기독교의 두 가지 기둥입니다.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 이게 기독교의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나와서 그 다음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데 어떻게 가야 되냐? 구원을 주시는 십자가의 능력을 믿고 나가야 됩니다. 이 십자가만이 나에게 구원을 주시는구나. 그래서 우리 고린도후서 1장 17절 18절 다 같이 봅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침례를 베풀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구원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러므로 여러분, 아, 십자가 없이는 못 살겠구나. 제가 기도하다가 어떤 말씀을 또 새벽에 전해야 되나 하면서 제가 이번 주 금요 성령대마기까지 십자가에 대해서 5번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강동성전에 우리 장로님부터 시작해서 유아유치부까지 제 마음에 소원이 있다면 십자가로 옷 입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위로부터 아래까지 정말 능력이 임해서 성전 건축 당연하게 우리가 그 축복 속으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인생을 십자가의 능력으로 이기고 천국까지 넉넉하게 들어가게 돼야 되겠다 하는 것을 저는 마음에 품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지라도 십자가 붙잡고 씨름하고 십자가 붙잡고 나아가면 우리에게 하늘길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리고 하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초등학교 다닐 때 이런 적 있죠? 제가 60년대 초등학교 다닐 때요, 어떤 적이 있냐면 초등학교 다닐 때 운동장에서 뭔가 체육을 하려거나 아니면 조회를 하려면 누구 딱 이름 부르면서 기준하면 기준합니다. 그렇잖아요. 그럼 기준은 안 움직여요. 그럼 기준 좌로 몇 열 뒤로 몇 열 이렇게 다가면 옆으로 기준은 움직이지 않고 옆에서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뒤로 줄을 섭니다. 자, 운동장에 이렇게 모일 때 기준점이 필요합니다. 배가 항해를 할 때 나침반이 필요하죠. 비행기가 운행할 때 항로가 필요합니다. 그 수많은 비행기가 미국 같은 데는 엄청 많은데 그게 뜨고 내리고 뜨고 내리는데 하나도 부딪혔다는 얘기가 없어요. 왜?
출발할 때부터 자기가 가야 될 항로가 있거든요. 우리 인생의 기준점이 뭘까? 우리 인생의 나침반이 뭘까? 보고 가야 되는데 우리 인생의 항로가 뭘까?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인생의 출발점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힘들고 지쳐서 피곤하고 나약해도 찾아올 것도 십자가, 다시 출발할 것도 십자가. 여러분, 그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 십자가의 사랑이 오늘 새벽에 오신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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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하여 이 세상을 과감하게 승리하고 나가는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최후 승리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그 십자가의 영성을 가지고 승리하는 우리 강동성전 자랑스러운 성도님 한 분 한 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능력으로 옷 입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어둠의 마귀의 세력을 대항하여 이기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천국까지 온전하게 승리에 전진하는 한 분 한 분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또 소망함으로 귀한 예물을 올립니다. 기쁘게 기쁘게 받아 주옵시고 하나님 30배, 60배, 100배, 1000배, 10,000배 이상으로 결실이 임하게 하여 주옵시고 또 기도 제목도 올립니다. 하나님, 이 기도 제목을 붙잡아 주시고 이 기도 제목을 받아주시고 하늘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반드시 문제가 해결받고 기도의 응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만나를 주시고 새벽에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해결된 것처럼 새벽에 찬양과 말씀 그리고 반드시 문제를 해결되는 역사가, 기도에 응답받는 역사가 넘치게 넘치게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이 한 주간도 온전히 승리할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